단양 향산리 3층 석탑입니다. 통일신라 시대 또는 고려시대 초기 이 시대의 양식의 석탑 같아 보이는데요. 석가탑 양식에 비슷하죠. 1층 몸통이 2층, 3층보다 훨씬 길어서 안정감을 준다라고는 하는데 어떻든 예쁜 석탑입니다. 지금 가을이라 주변에 식재된 단풍나무와 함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보발재와 가까이 있어서 함께 둘러보면 좋을 듯 합니다. 그 시대에도 이런 탑을 만들기가 쉽진 않았겠죠. 돈도 많이 들고 또 장인의 기술이 뛰어난 장인의 예술혼이 결부되어야지만이 이런 석탑이 조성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대에 이런 절에 가서 이런 불사를 들여놓은 탑들을 보면은 좀 제가 보기에는 너무 조잡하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데, 한 시대를 넘어서 천년을 갈 수 있는 그런 작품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은 그만큼에 대한 안목이 위정자부터 또 그런 장인들을 우대할 수 있는 그런 시대적인 분위기, 또는 단순히 먹고 사는 데에만 급급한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당장은 돈이 안 되는 일이지만은 이런 것에 투자할 수 있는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함께 수반이 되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해가 지는 시간이거든요. 아쉬움에 이 향산리 3층 석탑을 둘러봤는데 이 새소리와 함께 어둠이 찾아오는 이 시간에 석탑에서 느끼는 숙연함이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기를 잘했네요. 가까이서 봤을 때는 그 비례미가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멀리서 바라보니까 훨씬 안정감도 있고 좋습니다. 우리나라 석탑이 특히 뭐 다른 뭐 조각품도 마찬가지고 하지만은 어찌 보면 단순하다, 화려하지 않다, 기교를 부리지 않는다, 그런 데서 오는 뛰어난 조형미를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천년을 살아 숨 쉴 수 있는 이런 조각품을 함께 호흡할 수 있다는 게 가슴이 뭉클하기도 하고요.
저도 처음부터 이런 어릴 때부터 이런 걸 박물관이라든지 이런 조각품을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더 이런 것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일부러라도 또 찾아오게 됩니다. 저희 선배님이 창규는 돌과 대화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우스갯소리로 해줬는데 어찌 보면 저에 대한 최고의 찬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좋네요. 여러분도 힘든 하루셨지만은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고 가족들과 함께 사랑의 온기를 느끼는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가정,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